시티에서 북서쪽으로 약 40분을 달려가면 만나는 그곳. 하루 17,000대의 차량이 이동하는 이 도시의 메인 도로를 따라 올라가면 역사와 전통을 가진 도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1836년 유럽인이 정착한 도시로 호주 크리켓의 시작점이자 발상지이기도 한 곳이고요. 루퍼스우드 저택 같은 역사적인 랜드마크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리마다 큰 나무가 자연과 공존하는 도시를 드러내고요. 도심 한가운데 구나와라 와이너리도 자리 잡고 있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오래전부터 정착된 도시라 local들이 상당히 많고요. 안정된 생활 기반이 이미 갖춰진 이곳. 12조 원의 공사 규모의 8년의 공사 기간을 마치고 드디어 론칭을 시작한 메트로 터널의 북서쪽 도착지. 바로 오늘의 알고 싶은 그곳, 썬부리입니다. 썬부리는 전통적으로 호주에서 태어난 호주계와 영국 출생자가 가장 주를 이룬 도시입니다. 인구는 42,000명가량이고요. 이 썬부리가 속한 휴 카운슬에서는 현재 27만 명의 인구를 기록하고 있고요. 2046년까지 41만 명의 인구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현재 선부리 사우스 PSP 개발 플랜이 예정되어 있고요. 이 개발 플랜이 완료가 되면 추가적으로 약 3만 명의 인구가 수용될 수 있습니다. 이 일대에 새로 개발되는 지역의 인구층을 대비해 선버리 사우스 스테이션이 플랜이 되어 있고요. 선버리 사우스 PSP 플랜의 가장 중심부에 초대형 쇼핑센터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무려 2 billion 달러의 버젯으로 permit이 이미 나 있는 대형 쇼핑센터입니다. 콜스는 이미 올해 4월 전에 입주 계약 사인을 마쳤고요. K마트와 알디도 현재 논의 중입니다. 크기는 무려 10헥타르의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크기를 감안하실 수 있게 비교해보자면 호주에서 가장 큰 쇼핑센터인 체스턴 쇼핑센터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나라워렌 파운틴 게이트 쇼핑센터가 있습니다. 여기가 17헥타르니까 선부리 사우스 쇼핑센터가 6헥타르 차이 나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쇼핑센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affordable한 land price를 보이고 있는 썬부리입니다. 자, 350 square meter의 땅 사이즈로 할 수 있는 금액대를 나타내는 map인데요. 보시면 가장 저렴한 가격대가 서부의 맘보린, 그리고 서북부의 멜튼 사우스가 32만 불대를 보이고 있고요. 질롱 가는 길목에 위치한 라라가 34만 불, 그리고 북부에는 울러트, 미클램 등 신도시가 벌써 40만 불대를 넘겼고요. 자, 가장 핫한 동남부를 보시면 역시나 클라이드와 클라이노스 신도시가 42만 불까지도 올라갔습니다. 패키넘이 아직까지 38만 불대이죠. 동남부에서는 패키넘이 현재 진입하기 좋겠습니다. 자, 썬부리를 올라가 보시면 35만 불대의 affordable한 가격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인 소식인데요. 바로 메트로 터널 소식입니다. 무려 12조 원의 비용을 들여 8년간의 공사 끝에 드디어 메트로 터널 5개 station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메트로 터널 루트가 Sunbury station과 남동부로는 패크넘, 크랜번 라인을 이어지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이 메트로 터널이 Sunbury 지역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타운홀 Station, 플린더스 스트리트 Station, State Library Station, 멜번 센트럴, 이 모든 station에서 Sunbury로 어디서든 올라탈 수 있습니다. 이는 보다 편리한 출퇴근 옵션으로 작용될 수 있겠죠. Sunbury 라인은 노스 멜번의 신규 개발 지역인 아덴 Station 이 일대와도 연결되어 있는데요. 혹은 동부와 동남부 일대까지도 한 기차 안에서 바로 접근할 수 있어 서로 간의 지역 개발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가와 TAFE 학교와 모두 연결이 강화됩니다. 멜번 대학교는 역사상 처음으로 열차 서비스가 제공되기 시작하고요. 메트로 터널 Sunbury 라인을 통해서 대학 교육과 TAFE 과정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점으로는 바로 의료 접근성의 향상입니다. 파크빌역 개통으로 로열 멜번 호스피털, 로열 우먼스 호스피털, 맥컬럼 암센터 등 주요 병원 접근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푸스크레이 역시 medical 집중 지정 구역이죠. 메트로 터널 라인을 통해 약 30개 이상의 병원과 일일 진료센터도 더 쉽게 연결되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City 아래쪽으로 세인킬다 로드 상업지구에 많은 일자리가 몰려있죠. 이곳과 한 번에 연결되는 Sunbury 라인이고요. 뿐만 아니라 선샤인, 푸스크레이, 파크빌, 클레이튼 등 4대 대규모 일자리 중심지와 RMIT, 윌리엄 앵글리스, 치숑 등 3대 직업기술교육센터도 모두 한 번에 연결됩니다. Sunbury는 단순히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도시를 넘어 이제는 멜번 북서부의 핵심 교통 상업 허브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메트로 터널과 그리고 미래의 Sunbury 사우스 Station, 그리고 대규모 PSP 개발과 town centre 계획까지 더해지면서 Sunbury는 교통, 주거, 교육, 의료, 직장, 쇼핑 모든 면에서 접근성과 편리성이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즉 Sunbury는 이미 안정적인 생활 기반을 갖춘 지역이지만 앞으로 새로운 기회와 활력을 품은 성장 도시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이 알고 싶은 그곳 어디나 이유진이 찾아갑니다. 오늘도 그곳이 알고 싶다의 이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